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지난주 솔로몬 왕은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어. 솔로몬 왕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듣는 마음과 함께 많은 복을 주셨어. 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솔로몬 왕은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솔로몬 왕은 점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지. 다른 나라의 공주들과 결혼을 하며 나라마다 섬기는 신들을 위해 이스라엘에 산당을 세웠어. 자신도 다른 신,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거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마음이 아프셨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경고하셨지만 솔로몬 왕은 듣지 않았어. 결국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지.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그렇게 솔로몬 왕은 나이가 들어 죽게 되었고 솔로몬 왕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이스라엘의 네 번째 왕으로 세워졌어. 르호보암이 왕이 되자 사람들은 왕에게 이야기했어. 왕이시여, 왕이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왕의 아버지셨던 솔로몬 왕 시절에 성전도 짓고 전쟁도 하며 세금을 많이 걷었습니다. 그 일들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이제 왕이 되셨으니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마음을 모아 왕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르호보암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 삼 일 후에 내게 다시 오라. 르호보암은 백성이 떠난 후에 솔로몬 왕과 함께했던 노인들을 모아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할지 물었어. 솔로몬 왕을 섬기고 백성들의 마음을 잘 알았던 노인들은 이렇게 이야기했어. 백성들이 바라는 대로 해주신다면 이 백성들은 영원히 왕의 백성이 될 것입니다. 조언을 들은 르호보암은 곰곰이 생각해봤어. 노인들의 충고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 그래서 조언을 따르지 않고 자신과 함께 나고 자란 친구들을 불렀어. 그대들이 이야기해보라. 내가 어찌하면 좋을까? 친구들은 이야기했어. 왕이시여, 이건 왕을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답하십시오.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친구들의 조언은 왕의 자비를 구한 사람들을 더 혹독하게 대하라는 것이었어. 삼 일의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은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르호보암 왕을 찾아갔어. 르호보암은 친구들이 알려준 대로 그대로 이야기했어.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사람들은 르호보암의 대답에 크게 실망하였어. 더 이상 왕을 따를 수 없다 생각한 사람들의 숫자가 늘어났고 그리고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나라를 세우기로 결심하였지.
이 이스라엘은 열두 개의 지파가 하나로 이루어진 나라였어. 열두 개의 지파 중 열 개의 지파는 여로보암을 따르기로 하였고 유다와 베냐민 이 두 지파만이 남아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기기로 했지. 그래서 하나의 이스라엘은 르호보암을 따르는 남유다와 여로보암을 따르는 북이스라엘로 갈라졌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로보암은 왕이 되었어. 하나님께서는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너가 다윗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면 북이스라엘을 튼튼히 세워주겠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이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가는 사람들을 보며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 이 예루살렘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있었어. 솔로몬 왕이 지은 아주 멋진 성전이었지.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비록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만 예배드리는 것을 멈출 수 없었어. 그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섬기지만 르호보암이 다스리는 예루살렘까지 내려가서 예배를 드렸지. 그런 모습을 보며 여로보암은 이런 마음이 생겼어. 이 백성들이 나를 죽이고 다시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면 어떻게 하지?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가다 보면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여로보암은 불안한 마음에 잘못된 선택을 하게 돼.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서 북이스라엘의 가장 북쪽 단과 가장 남쪽 베델에 갖다 놨어. 그리고 말했지. 자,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으로 예배드리러 가지 않아도 된다. 이 북이스라엘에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 여기 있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이 아닌 다른 지파 사람들 중에 몇 사람을 골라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웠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배는 레위 지파 사람들을 통해 드리라 말씀하셨는데 여로보암은 듣지 않았던 거야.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함께 하겠다 말씀하셨는데 여로보암은 불안한 마음이 앞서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을 만들어 섬기라 하였고 레위 지파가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삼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결국 이전의 이스라엘의 모습과 똑같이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한 거야. 여로보암이 세운 이 금송아지로 인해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돼. 우상을 섬기게 된 거야. 이 솔로몬과 여로보암은 끝까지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면 그 나라를 튼튼히 세워주시며 지켜주겠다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던 거지. 솔로몬도 여로보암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결심했었어. 그리고 그 결심대로 살았어. 하지만 두 사람은 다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어. 위기가 찾아올 때마다 조금씩 하나님을 포기하였고 자신의 생각과 방법대로 자신의 삶과 나라를 이끌어갔어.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이야. 하지만 그 마음을 지키는 것이 더더욱 중요해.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어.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은 그 결과 또한 중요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있다는 걸 이 똑똑 전도사님은 다 알고 있어. 하지만 전도사님이 기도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의 그 마음이 변치 않고 계속되길 바래. 솔로몬과 같지 않고 여로보암과 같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마음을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